울산지역 아파트 매매가 상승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거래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SK이노베이션 주가가 한달새 50% 넘게 하락했습니다. 경제브리핑 정인곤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여파에도 울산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거래량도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감정원이 조사한 3월 셋째 주 울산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09%, 전세 가격은 0.13% 오르며 26주 연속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또 지난달 울산 지역 주택 매매 거래량은 2,272건으로 지난해 2월 905건에 비해 151% 급증했으며 최근 5년 평균에 비해서도 65% 늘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이 정유 배터리 사업에 악재로 작용하면서 이들 사업을 영위하는 SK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도 한 달 새 절반 가까이 증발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SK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은 한 달 전 12조 6천억 원에서 한 달 만에 57%나 떨어진 5조 5천억 원 수준으로 내려앉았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정유 사업에 이어 배터리 사업까지 코로나19로 연타를 맞으면서 동종업계 타사 대비 시총 증발 규모가 더욱 컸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급격한 승객 감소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선 버스에 대해 어제부터 한시적으로 고속도로 통행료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면제 기간은 어제 0시부터 코로나19 위기경보 단계가 심각에서 경계로 전환되는 당일 24시까지입니다. 이와 함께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 대구 경북 지역 16개 영업소를 진출입하는 의료인이 운영하는 차량에 대해서도 같은 기간 통행료를 면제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